한국 근대 문학하면 절대 빼놓을 수 없는 이름, 바로 이상이죠. 오늘은 그 이상 작가의 아주 기묘하고 또 그래서 더 매혹적인 세계로 한번 들어가 볼게요. 그의 글을 읽다 보면 막 머릿속에 복잡해지면서도 아, 이게 뭘까 하고 계속 생각하게 만드는 힘이 있거든요.
자, 이 문장 한번 보세요. 박제가 되어버린 천재를 아시오? 와, 정말 유명하죠. 그의 대표작 날개의 첫 문장인데 이 질문 하나만으로도 우리는 세상과 딱 단절된 채 살아가는 한 남자의 내면으로 훅 빨려 들어가는 느낌을 받아요.
첫 번째, 박제된 천재의 방입니다. 네, 이 박제된 천재가 사는 곳은 바로 방이에요. 이게 꼭 그냥 공간만은 아니고요. 천구백삼십 년대 그 암울했던 시대에 지식인들이 느꼈을 법한 그런 무력감 있잖아요. 그것처럼 이상의 소설 속 인물들은 스스로를 좁은 방 안에 가둬버려요. 거기서 편안함과 동시에 어떤 마비 상태에 빠져서 그냥 바깥 세상을 내다보기만 하는 거죠.
보세요. 나는 가장 게으른 동물처럼 게으른 것이 좋았다. 날개에 나오는 말인데 주인공이 어떤 상태인지 정말 딱 보여주죠. 누가 시킨 게 아니라 그냥 스스로 움직이지 않는 것, 끝없이 게으른 상태를 선택했다는 거예요. 음, 어쩌면 그 시대 자체가 뭘 해볼 수가 없는 시대였으니까 이게 그가 살아남는 유일한 방법이었을지도 모르겠네요. 나는 어디까지든지 내 방이 마음에 들었다. 심지어 방 안의 온도나 어둑한 정도까지도 자기한테 딱 맞아서 쾌적하다고 해요. 그러니까 이 방은 감옥이라기보다는 뭐랄까 완벽한 안식처 같은 거죠. 시끄러운 바깥 세상은 다 차단하고 오직 나만을 위해 맞춰진 그런 공간인 셈이에요.
두 번째, 거미줄 같은 도시입니다. 자, 그럼 그 안전한 방 밖으로 나가면 뭐가 있을까요? 주인공들이 큰맘 먹고 밖으로 나가서 만나는 도시는요, 희망찬 곳이 전혀 아니에요. 오히려 지도의 암실이란 작품 제목처럼 어디로 가야 할지 방향 감각을 완전히 잃게 만들고 숨막히는 관계들만 거미줄처럼 얽혀있는 그런 곳이죠. 이 구절 좀 보세요. 두꺼운 벽이 더덕더덕 붙은 빌딩들을 쳐다보는 것은 보는 것만으로도 넉넉히 숨이 차다. 도시 풍경 자체가 그냥 엄청난 압박인 거예요. 작은 방이 도시 전체로 그냥 커져버린 거대한 감옥이랄까요? 소설 실화의 주인공처럼 갈 곳 없이 도시를 헤매다 보면 이 모든 게 자기를 짓누르는 것처럼 답답하고 숨막히는 거죠.
이상의 소설 지주의 시를 보면 거미가 아주 중요하게 나와요. 근데 이게 그냥 곤충이 아니에요. 서로의 생명력을 조금씩 빨아먹는 절대 벗어날 수 없는 기생관계를 상징하거든요. 소설 속에서는 이게 부부관계로 나타나는데 누가 거미고 누가 먹잇감인지 도무지 알 수 없는 그런 덫 같은 관계를 정말 소름 끼치게 잘 보여줍니다.
여기 보면 정말 헷갈려요. 한쪽에서는 내가 거미다, 네가 아내를 빨아먹는 거미다 라고 말하는데 다른 쪽에서는 아내가 거미다, 아내가 거미 아닐 수 있으랴 이렇게 말하거든요. 주인공은 지금 누가 누구를 빨아먹고 있는지, 누가 기생충인지 전혀 구분을 못하는 혼란에 빠져버린 거예요. 내가 거미였다가 아내가 거미였다가 결국 남는 건 서로가 서로를 파괴하고 있다는 사실뿐이죠.
세 번째는 기묘한 사랑과 관계입니다. 네, 이상 소설에서 사랑이나 관계는 우리가 생각하는 그런 평범한 모습이 아니에요. 어떤 낭만적인 감정 같은 건 싹 사라지고 뭔가 당황스럽고 철저히 계산적인 거래 같은 관계들이 나오거든요.
날개에 이런 질문이 나와요. 세상에 하고 많은 여인이 본질적으로 이미 미망인 아닌 이가 있으리까? 세상의 모든 여자가 사실상 미망인 아니냐는 이런 도발적인 질문을 툭 던지는 거예요. 여기서부터 관계에 대한 이상의 좀 기묘하고 비틀린 시선이 시작되는 거죠. 봉별기라는 소설은 더해요. 나는 또 내 곁방에 와 묵고 있는 C라는 변호사에게도 금홍이를 권유하였다. 주인공이 자기 연인인 금홍이를 옆방 남자에게 만나보라고 권하는 장면이에요. 질투는커녕 아예 이 관계를 자기랑 상관없는 연극처럼 바라보는 거죠. 마치 모든 감정이 휴업 상태에 들어간 것처럼요. 정말 냉소적이죠? 아주 그냥 못을 박아요. 동해에 나오는 말인데 애정은 애초부터 없었다는 증거라고 선언해버려요. 이 복잡하고 어떨 땐 잔인하기까지 한 세상에서 사랑이나 애정 같은 건 그냥 환상일 뿐이라고 처음부터 없었다고 말하는 거죠. 심지어 친구의 죽음을 다룬 김유정 같은 글에서도 슬픔에 빠지기보다는 그 감정을 막 해부하듯이 분석하거든요. 네 번째, 날개, 다시 돋아라. 그럼 이렇게 마비되고 냉소적인 상태로 그냥 끝나는 걸까요? 아니요. 이 모든 걸 깨부수고 싶어하는 아주 절박한 탈출의 욕망이 마지막에 폭발하기 시작합니다. 정오 사이렌이 울었다. 갑자기 울린 이 사이렌 소리가 주인공의 고요한 방, 그 정적을 그냥 박살 내버리는 거예요. 바깥 세상의 소리잖아요. 근대를 상징하는 유리, 강철, 지폐, 잉크 같은 것들이 막 머릿속으로 쏟아져 들어오는 아주 현란한 순간인 거죠.
그리고는 겨드랑이가 가렵다. 갑자기 몸이 반응하는 거예요. 이 바깥 세상의 소음이 아주 기묘한 몸의 감각을 깨운 거죠. 잊고 살았던 내 몸의 기억, 예전에는 분명히 움직이고 뭔가를 원했던 그런 과거의 내 모습을 다시 떠올리게 하는 신호랄까요?
아, 인공의 날개가 돋았던 자국이다. 바로 이 순간 깨닫는 거예요. 이 가려움이 그냥 가려움이 아니라 한때 나에게 날개가 있었던 자리라는 걸요.
나도 날 수 있었는데. 그 가능성을 완전히 잃어버렸다는 걸 깨닫는 아주 고통스러운 기억의 복원인 셈이죠.
날개야, 다시 돋아라라. 날자, 날자, 날자. 한 번만 더 날아보자꾸나. 이렇게 절규하면서 이야기가 클라이맥스로 치닫습니다. 이 압도적인 현실의 무게를 이겨내고 제발 단 한 번만이라도 좋으니까 다시 날아오르고 싶다는 정말 처절하고도 간절한 외침이죠.
그의 비상은 탈출이었을까 혹은 추락이었을까? 결국 이상은 우리에게 이런 질문을 남기고 떠나요. 과연 주인공의 마지막 몸짓은 진짜 탈출이었을까요? 아니면 그저 또 다른 추락의 시작이었을까요? 아마 그 답을 스스로 생각해보는 과정이 바로 이상의 작품을 읽는 게 아닐까 싶어요.
책으로 읽어보기 추천합니다.